반갑습니다. 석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각성태오 결투장 동영상입니다. 덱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기존에 이제 카일이 사용되던 덱 조합이었는데 이제 카일을 빼고 태오를 사용하는 조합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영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기존에 이제 카일을 보호 진영에 세워두고 하는 포지션이었으면 이제 지금은 실베스타와 태오를 밸런스 진영에 세워두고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무기 같은 경우는 태오 무기는 이제 약점 공격 무기에, 그리고 방어구는 생명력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석 같은 경우는 반사 효과 무시, 그리고 각계증, 그리고 약점 공격 데미지 보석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잠재 능력 같은 경우는 만댐증에, 그리고 약댐증, 그리고 약점 공격 확률 잠재 능력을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스킬 같은 경우는 두 개를 다 이제 강화를 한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혹시라도 이 동영상을 보시고 아무래도 세팅을 따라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없겠죠. 없겠는데 제 세팅을 보고 따라 하시면은 절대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거는 뭐 결투장을 하는 뭐 세팅 자체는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특히나 이제 또 반사 효과 무시를 빼고 대체로 아무래도 그 뭐 횟수제 버프 감소나 뭐 이런 류의 보석을 사용하시면, 이제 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실시간 결투장을 좀 위주로 하다 보니까 실시간 결투장을 조금 위주로 세팅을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왜냐면 저는 결투장을 그렇게 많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플레이어 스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뭐 극딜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뭐 반격 확률은 최대한 다 내려주시고, 그리고 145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태오가 조금 더 이제 혹시라도 방덱을 만나면 조금이라도 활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145 스킬은 공격력 증가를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결투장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부터 카일 덱인데 아무래도 티어가 티어인지라 뭐 제대로 된 덱은 만나기 어렵겠네요. 자, 선흑풍참 괜찮습니다. 자, 이러면은 태오가 자, 각성기를 딱 쓰겠죠. 자, 단악 격풍참. 야, 이거 발음하기도 어렵네. 자, 야, 스파이크 이제 회복 맞았네요. 자, 사슬의 무덤. 자, 정화하는 눈.
이제 뭐 이러시는 분들도 있겠죠. 뭐 태오를 보호 진영에 세워두고 하면 되는데 왜 밸런스 진영에 세워두냐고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태오가 조금 많이 뭐 없는 분들이 없겠죠. 이제 태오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태오 덱이 많을 거라 예상했기 때문에 이제 밸런스 진영 이제 실베스타랑 태오를 넣음으로써 이제 조금 이제 실베스타도 아무래도 스킬 비중이 조금 많이, 많이 있어야 아무래도 조금 같은 태오 덱을 상대할 때 조금 유리한 감이 있겠죠. 특히나 이제 턴감을 좀 많이 넣어야 되거든요. 이제 태오 같은 경우는. 자, 이 와중에 이제 흑풍참으로 마무리를 하네요. 마무리 못했네요. 자, 아주 발악을 하고 있네요. 이제 그만 끝내주죠. 자, 이제 진짜 끝났습니다. 자, 승리했습니다. 자, 이어서는 구국민 덱이죠. 자, 약치카일 같은데, 약치카일 보호진영. 자, 고결한 유성. 아주 막 쓸데없는 스킬을 쓰고 있어요. 자, 철세포가 아주 끝내주게 들어왔네요. 자, 정확하게 태오를 저격하네요. 자, 이 덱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지금 상대하고 있는 저 카일 덱에서 이제 카일을 빼고 이제 지금 태오를 사용하는 덱이죠. 자, 이제 카일이냐 태오냐의 승부네요. 자, 절세부심. 저는 사실 카일이 조금 더 유리할 거라 생각하는데, 자, 단악 격풍참으로. 자, 용인성. 야, 이거 아주 스킬 끝내주게 썼는데 상대가. 자, 정화하는 어둠으로 이제 태오가 좀비처럼 징하게 버티기만 하면 되는데, 지금 태오 방어구가 이제 생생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반격을 못 치겠죠. 자, 이제 실베스타 활력이 터졌네요, 상대. 자, 와, 단제 타이밍도 끝내주네요. 자, 이건 진 것 같네요. 자, 굉장히 발악하고 있습니다, 태오가. 자, 흑익 마늘참으로. 자, 아직 피해 증가가 남아있는데, 잠깐만, 이거, 야, 이거 쳤네요. 자, 이번에 스파이크가 들어간 카일덱이네요. 야, 이렇게 보면 지금 아직 뭐 상위권도 아니다 보니까 아직 뭐 아래 티어죠. 아래 티어. 아래 티어는 아무래도 아직까지 카일 덱이 많으니까 뭐 실베스타를 밸런스 쪽에 세워두는 건 별로 좋지 않는 생각이었네요. 아주 얻어 터지고 있습니다, 카일한테. 자, 정화하는 어둠으로. 사실 지금 뭐 카일 자체가 뭐 아무래도 아직까지 태오 이제 조금 생존기를 빨리 빼는데 아직 크게 좋긴 하기 때문에 솔직히 지금 카일을 속공 무기를 주고 양약 태오랑 같이 써볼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카일이 뭐 앞쪽에서 반격만 쳐줘도 뭐 가져가는 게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은 이제 덱을 완전히 새롭게 파야 되겠네요.
용자의 진로 너희를
자, 뭐 실베스타가 없는 덱이면은 아주 무섭진 않네요. 자, 어둠 강탈. 자, 단죄. 자, 사슬의 무덤. 야, 아주 막 터지고 있네요. 터지고 있어. 자, 흑풍참. 자, 절세부심. 자, 이러면은 태오가 흑익 만월참을 딱 쓰면 이기겠네요. 자, 여기서 자, 이겼습니다. 이야, 매제덱이네요. 매제덱. 역시 뭐 마일 아래는 뭐 5만 덱이 많습니다. 5만 덱이. 저기 윗동네 가면 아무래도 덱이 조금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서로 카운터 짜기는 아주 편한데, 야, 역시 마일 아래에서는 와, 카운터가 없어요. 카운터가 상성 대 상성 묶고 별의 별deck이 아직까지 있어요. 별의 별deck이 매제덱도 아직 있고. 자, 이 와중에 이제 와, 태오의 데미지가 자, 여기서 이제 태오가 각성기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실베스타가 안 나댔으면 좋겠는데 결국 나대네요. 자, 태오가 마무리를 지었어야 되는데 쓰랄 땐 안 쓰고, 야, 아주 대단해요 AI가. 어? 실베스타가 <laughs> 플라트를 잡았네요. 이야. 자, 정화하는 어둠. 자, 여기서 태오 각성기. 근데 지금 사실 아무래도 뭐 신규 캐릭터 뭐 카구라니 뭐 태오 각성이니 해서 아무래도 조금 방덱 입지가 많이 어려워졌죠. 그래서 방덱이 많이 없을 거라 생각되는데 굳이 지금 태오를 쓰자니 조금 그러네요. 자, 여기서 자, 재기일격으로 자, 마무리를 해줍니다. 자, 이번에는 미러전 같은데 패스 크리를 사용하고 있는 덱이네요. 자, 재기일격으로 자, 껍데기를 빠르게 까줍니다. 이제 제 실베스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스킬 강화를 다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재기에 관통이 붙습니다. 자, 상대 태오 흑풍참. 자, 정화하는 어둠. 자, 일단은 뭐 앞줄에 턴 감소를 해주고, 자, 상대 흑익마늘참. 자, 상대 태오는 아주 열심히 스킬을 쓰고 있네요. 자, 흑풍참으로. 자, 상대 밀키로 금지된 실험. 자, 그러면 단합 격풍참으로 자, 앞줄을 완전히 초토화를 시켜주고, 자, 속공까지 아주 나이스했습니다. 자, 흑익마늘참, 타이밍 좋습니다. 아주. 자, 여기서 속공에 나가줄 리가 없겠죠. 역시 반격으로도 터지고. 이게 업데이트 이후로 실베스타가 반격을 치면 뭐 소리가 두 번이 나오네요. 겹쳐서. 자, 정화하는 어둠. 자, 상대 태오는 스킬 강화도 안 했나 보네요. 자, 용제진노로 자, 마무리가 됐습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